한 남성이 백두산 천지에서 태극기를 펼치고 애국가를 부릅니다.
동해물과 백두산이.
잠시 뒤 현장 관계자로 보이는 사람이 다가와 태극기를 낚아채는데요. 주변 관광객들 또한 여기는 중국 땅이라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며 제지했습니다.
아, 중국 땅이라서
지금 안 잡혀간 것만 해도 다행이에요. 아, 그래요?
지난 이십오일 구독자 사십칠만 명을 보유한 유튜버 A씨의 백두산 관광 중 진행한 라이브 방송에서 나온 장면입니다. A씨는 번역기를 이용하여 태극기를 압수당했는데 받을 수 있는지 요청했지만 결국 돌려받지 못했고 관계자와 함께 자리를 떠나며 방송은 종료되었는데요. 여섯 시간 뒤 다시 방송을 킨 A씨는 이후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.
태극기를 낚아챘는데 처음에 누가 장난치는 줄 알았어. 근데 갑자기 그 사람 표정 보고 아, 이거 찐이구나.
그는 공안이 소지품을 전부 가져가 검사했고 휴대전화 앨범 속 사진까지 다 확인했다고 하면서 백두산이 북한과 인접한 지역이라 태극기 사용이 제지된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. A씨는 더 이상 이런 행동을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쓰고 나서야 풀려났다고 전했습니다. 누리꾼들은 백두산 정상에서 태극기를 들고 사진을 찍다 제지당한 사례가 많다. 백두산 가봤는데 절대 태극기를 흔들지 말라고 가이드가 신신당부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